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습니다. 휴먼스토리. 이게 지금 다 주문 들어온 고기들이에요?
예, 지금 저렇게 빌지에 들어온 거 이렇게 쭉 순서대로 나가고 있어요.
아, 그럼 바로 여기서 이제 초벌해서 나가는 거네요.
예, 예. 여기가 이제 배달실이에요.
아, 이런 식으로.
예, 원래 룸이었던 공간을 개조해갖고 배달만 하는 공간으로 바꿨어요.
아,
네, 1월달은 홀 매출이 1억 1,400 나왔고요.
네.
2월달은 1억 770 정도 돼요.
아, 이게 홀 매출인가요?
예, 홀 매출만 순삭이 다 된 거고, 배달 매출이 제일 많이 나왔을 때가 9,850만 원 정도.
그러면 지금 직장 다닐 때보다 수입은 훨씬 많아지셨겠어요.
예, 그때보다 10배 이상은 올라간 것 같아요. <laughs> 예.
10배 이상.
지금은 이제 매장 3개 하고 있고, 자가 이제 상가도 소유를 하게 됐고, 자산 가치는 한 20억 정도.
아, 고깃집으로 많은 걸 이루셨네요.
아, 예, 생각보다 <laughs> 많은 거예요.
네.
저는 바다라는 거 실제로 가본 거 20살 때, 아, 원래 다 이렇게 사나 보다 했는데 여유가 생기고 나서 그 상황을 돌아보니까, 아, 정말 내가 비참하게 살았구나.
네.
근데 우리 아이들은 그런 비참한 거 모르고 살았으면 좋겠다. 놓쳤어.
<laughs> 네.
<laughs> 안녕하세요. 하남돼지 대치은마점하고 모란점 경영하고 있는 장성현이라고 합니다.
네.
44이에요. 애기들이랑 출근하기 전에 좀 놀아주고 있어요.
네. 지금 여기 다 자녀분들이신가요?
아, 예.
세 분이신가요?
아, 예. 다 자네.
아, 출근 언제 하시는 거예요?
점심은 A조 출근하는 직원들이 있고, 출근은 이제 2시 정도에 준비해서 이동할 것 같아요. 갈까? 받아. 자. 네, 엄마랑 아빠 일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아빠는 일하러 가셔야 될 거야.
갔다 올게. 알았어. 갔다 올게.
<laughs> 따로 준비해서 나가시는 거예요?
유니폼하고 지갑하고 차키 정도만 챙겨서 가면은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그러면 운영하시는 매장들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고 있나요?
대치은마 같은 경우는 이제 1월달 1억 7천, 2월달은 1억 6천대, 모란점 같은 경우는 1월달에 6,600, 2월달에 6,800 해서 평균 매출액 기준으로 하면 2억 3,500 정도 되고, 예, 5년 차 하고 있어요.
네. 어, 네. 아, 매출이 상당히 많이 나오네요. 지금 장사하신 지가 5년 차.
오늘은 금요일 날 매출이 많아서 야채가 조금 떨어진 게 있어요.
네.
저희가 야채를 보통 한 이틀치 정도 제가 구매를 해요.
네.
오픈하고 둘째 주부터 거의 계속 제가 장을 보고, <laughs> 예, 지금도 5년 동안 그건 제가 꾸준히 혼자 하고 있어요.
5년 동안. 그러면 지금 직장 다닐 때보다 수입은 훨씬 많아지셨겠어요.
예, 그때보다 10배 이상은 올라간 것 같아요. <laughs> 예.
10배 이상, 2억 3천 이렇게 팔면 수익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수익은 세후 금액을 이제 제가 갖고 온 게 5천 전후예요.
어,
오늘은 야채 장복도 있어갖고 좀 큰 차로, 예, 옆에 있는 차는 이제 제가 혼자 출근할 때 타고 다니는데, 예.
아, 다른 차도 있는 거예요? 아, 요 차도 사장님 차예요?
차를 두 대씩 구매하신 이유가 있나요?
처음에 이제 벤츠를 먼저 구입을 했는데 그때는 정말 하루 종일 일만 했었어요. 출근하고 퇴근하고 출근하고 퇴근하고 이제 하다 보니까 너무 지치더라고요.
아,
저한테 주는 보상이다.
음,
퇴근할 때 마크를 보면서 퇴근하면 아, 내가 그래도 고생해서 보상을 받고 또 이렇게 열심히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음,
요건 이제 매출이 점점 늘어나면서 한 번에 다 못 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패밀리카 겸 해서 큰 차를 구입한 게 요 지금 차.
아, 아이들도 있으니까.
예.
고깃집은 그럼 처음 하신 거잖아요.
외식업 자체를 처음 했었어요.
예. 근데 무섭진 않았나요? 어떻게 보면 전 재산을 투자해서 이제 하셨을 텐데.
예, 두려움보다는 다른 더 두려움이 컸었어요. 어릴 때 집이 이제 되게 가난하게 살았었어요.
네. 네.
그래서 고등학교 1학년 정도부터 이제 겨울 되면 시장 가서 군고구마 장사 통 들고 가서 하고, 19살 때부터 공사장에서 일을 했었어요.
네. 음.
분당에 있는 아파트 중에 절반은 제가 지은 거예요. 30년 전에. 그래서
<laughs> 보통 일용직 이제 해보셨던 분들은 다 자기가 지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예, 다 그렇게 얘기하시죠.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힘들게 살아보니까 도전에서 실패에 대한 두려움보다 아이들한테까지도 이 가난과 희망은 품어볼 수 없는 경제적 어려움 이런 거를 물려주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그게 너무 무섭고 두려움이 컸고 어떻게든 내가 할 수 있겠지라는 생각이 더 강했던 것 같아요.
음. 어떻게 보면 진짜 큰 용기였는데 잘 돼서 정말 다행이네요.
아, 정말 좋은 결과로 나와서 너무 다행이었죠. 지금은 이제 매장 3개 하고 있고 자가 이제 상가도 소유를 하게 됐고, 개인 사업자로 출발해서 매출이 20억이 넘어가는 시점에서 이제 법인 전환을 해서 지금 법인에 잡혀있는 이제 자산 가치는 한 20억 정도.
어, 처음부터 이렇게 장사가 잘 됐었나요?
18년도 6월에 오픈했는데 대체음마점 딱 오픈했을 때 첫 달 매출이 정확하게 6,300만 원이 나왔었어요. 그때도 괜찮게 수익이 남았었어요.
음,
그때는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부업 정도로 생각을 하고 창업을 했었어요. 근데 한 달 해보니까 도저히 부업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정말 내가 매장을 접고 회사만 열심히 다니든지 아니면 회사를 접고 완전 매장에 올인해서 운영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해갖고 창업하고 한 두 달 정도 만에 이제 사직서 내고 퇴사를 하고 완전히 이제 매장으로 들어와서 근무를 하게 됐죠.
네.
대체음마 오픈하고 6개월 만에 오픈을 했죠. 2호점을.
아,
그때는 거의 휴무라는 게 없었어요. 한 달에 한 번 쉴 수 있을까?
음,
그 정도?
아, 그럼 두 개를 매번 이렇게 5년 동안 관리하셨던 거예요?
예. 어제 같은 경우도 이제 제가 모란점에 근무했었어요. 어제 예약이 좀 많아서 그런 날에 이제 제가 직접 같이 가서 일을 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모란점은 이제 매니저님 관리하시고.
아, 어제는. 아, 그러면 대치점에 주로 계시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대치가 항상 바빠요. 주말에 보통 900대 나오는 경우가 많고, 점심 때 200, 저녁 때 한 700 정도가 나오는데 한 2시간에서 2시간 반 사이에 그 모든 매출이 다 들어와요.
음, 어,
정말 굵고 짧게 번개불에 콩 볶아 먹듯이 2시간 반 정도 정말 숨막히게 일하다 보면 어느 순간 이제 손님들 다 가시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어, 네. 아, 버즈 노래 좋아하시나 보네요.
예. 신나는 음악을 좋아하는데 제가 이제 혼자 출근할 때는 집이 이제 분당에서 광주로 장을 보러 가면 시간이 꽤 걸려요.
<laughs> 음,
어차피 하는 일이니까 혼자 음악 들으면서 드라이브 간다는 즐거운 마음으로 <laughs> 가죠.
음,
여기가 이제 제가 장 보러 주로 오는 마트예요. 사실 고기집 고기하고 야채밖에 없는 거예요. <laughs> 드릴게.
<laughs>
그래서 야채는 되게 신경 쓰고 있어요.
음.
오늘 어떤 거 어떤 거 사시는 거예요?
상추랑 고추랑 파리버섯이랑 계란이랑 마늘, 두부 이렇게 살 거예요.
여기 되게 춥네요.
예, 여기는 냉동고예요.
아, 냉동고예요?
여기가. 예.
아, 뜯어보시는 거예요?
예, 이거 봐야 돼요. 이 상추가 시들었는지 안 시들었는지, 그리고 이렇게 만졌을 때 흐물거리거나 힘이 없으면 얘는 금방 시들어요.
네. 아, 네. 어,
예. 이게 사실 마트를 고르는 기준이 가격보다는 신선도가 마트에서 잘 챙기느냐, 그거를 보고 결정을 해요.
어. 아, 가격을 보는 게 아니라 진짜 신선도만 보고 사시는 거네요.
예, 가격, 예, 예. 가격 볼 거면 그냥 물류에서 편하게 받죠, 제가.
어. 아, 그러면 장 때문에 지금 더 일찍 나오시고 더 멀리 오신 거네요?
그렇죠.
어.
출근길이 아니에요. 집에서 출근하면 정확하게 장 안 보는 날은 30분이면 매장에 들어가요. 이렇게 장 봐서 만약에 매장을 두 군데 들른다 그러면 한 2시간 반 정도 소요되는 거예요.
일부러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예, 식당이잖아요. 당연히 신선한 재료라면 맛있죠. 고기도 똑같이 관리해요. 이틀에 한 번씩 저희가 고기를 받거든요. 특히 주말 같은 경우 매출이 많은데 고기가 토요일 오늘 새벽에 들어와요. 오늘 들어온 고기를 오늘 바로 이제 손님들한테 드리니까.
음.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러면 부인분은 아예 다른 일을 안 하시는 거예요?
네, 지금 못해요. 지금도 이제 제가 출근하면 이제 애 셋 <laughs> 케어하고, 다른 집 같은 경우는 주말에 1박 2일 놀러도 가고 놀이동산도 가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주말에 오히려 너무 바빠서 주말을 제대로 쉬어본 적이 아직도 별로 없어요.
아. 음. 아, 5년 동안.
지금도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1년에 한두 번 정도 쉴까 말까요. 그런 부분이 좀 애기들한테도 좀 미안하죠.
음.
와이프가 저랑 결혼할 때 제가 제일 가난했을 때 결혼했거든요. 나이 차이도 조금 있어요.
음.
7살 정도 차이 나는데 더 좋은 조건에 더 좋은 사람 만날 수도 있었는데, 와이프가 저한테 얘기했던 게, 아, 이 사람하고 결혼하면 날 굶기진 않겠다라는 그런 믿음이나 확신이 좀 들었대요.
어. 음.
그래서 나중을 보고 저를 선택하셨다고. 그래서 그 부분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면은 이게 지금 오늘 하루 쓰는 양인가요?
토요일, 일요일 내일까지 이제 쓸 양이, 월요일 날도 제가 장을 보니까, 요건 이제 저희가 주방에서 식자재 관리할 때 이제 필요수량을 적어줘요.
아.
소진된 것만큼 보충해서 쓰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선입 손출도 잘 되고, 요건 이제 제가 만든 거예요, 자체적으로. <laughs>
아, 이제 다 사신 거예요?
예, 다 샀어요.
어, 꽤 많네요, 양이.
예, 그래도 오늘은 조금 적은 편이에요. 감사합니다.
5년 동안 장사해보니까 좀 어떤가요?
장사가 어렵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때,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물음이 드는데 정답이 없어요. 혼자 판단하고 혼자 이제 다 책임져야 되는 부분이 어렵더라고요.
<laughs>
아마 20년 하신 분들도 물어보시면 <laughs> 똑같이 어렵다고 하실 것 같아요.
아, 고객의 니즈가 너무나도 다 다르니까.
그렇죠. 초창기 때는 오히려 그런 거를 잘 몰라서 손님하고 막 의견 충돌이 난다거나 그런 경우도 좀 많았었어요. 저한테 욕을 하셨던 분도 계시고, 고기 익음 정도가 주관적이니까 처음에 그걸 되게 막 억울했었어요.
아, 네.
아, 나는 맛있게 구웠는데, 아, 이거 아니라고 익은 거라고 열변을 토하며 설명했는데, 지금 그런 부분들도 다 손님이 원하는 대로 해드려요. 죄송합니다, 환불 해드릴게요, 다시 해드릴게요, 이렇게 해드리면 그분은 또 오세요. 그러면 저는 속으로, 아, 내가 이겼다.
어, 음.
<laughs> 다시 우리 매장에 와서 식사를 맛있게 하시고 결제를 하고 가시는구나.
<laughs> 그때 순간은 힘들지만 또 멀리 보면 장사에서는 이게 맞는 거네요.
예. 예, 짧게 보시면 안 돼요. 당장 내가 이거 하나 환불 안 해주고 내가 손해보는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이걸 꽉 잡고 있으면 그분 다시 안 오세요. 그러면 매출은 자연적으로 점점점 감소하겠죠. 손님이 와야 매장이 염속할 수 있는 거고 존재의 의미가 있는 거. 손님이 안 오는 매장은 존재할 수가 없잖아요.
의미가 없네요.
그렇죠.
브레이크 타임 없어요?
예, 없습니다.
4, 5시경에 가도 돼요?
예, 그때 오셔도 식사 다 가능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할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지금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대치 은마점으로 이제 가고 있습니다.
바로 출근하시는 거예요?
예.
방금 전화는 예약 전화인가요?
문의 전화인데 매장 전화를 처음에 오픈할 때부터 제 핸드폰으로 연결해 놔갖고 다 제가 직접 전화 받고 관리하고 있어요.
네. 아, 전화 일일이 다 받으면 힘들지 않나요?
예, 어떤 데는 뭐 새벽에도 <laughs> 전화 오세요. <laughs> 예약되냐고.
아, 다음날 예약되냐고?
예, 새벽에도 오시고 아침 일찍도 오시고. 제가 처음에 이걸 받게 된 이유는 클레임 전화 때문에. 저는 이제 제가 사장이 아예 뭐 전액 환불해드리겠습니다, 보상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거를 제시를 할 수 있는데 직원들이 하기에는 그런 부분은 좀 어려운 부분이 많아서.
자유롭게 안 되니까.
예, 그래서 제가 다 받고 제가 책임지고 욕도 제일 많이 먹고. 저는 이제 외식업 경험이 아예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고집이나 편견이나 아집이 없어요. 그래서 들어보고 정말 합리적이고 이건 필요한 것 같아요. 그걸 수용을 해요. 해서 시작했던 것도 배달이에요.
지금 그럼 홀 매출, 배달 매출이 어떻게 되는 건가요?
홀 매출이 한 1억 1천, 배달이 한 5천에서 6천 사이?
네.
배달은 처음에 제안하셨던 분이 주방 이모님이셨어요.
어,
학생들이 점심 해결할 때 고기나 이런 걸 먹이고 싶은데 배달이 되면 좋겠다.
음, 어,
나 같으면 우리 애 시켜서 먹이겠다. 한번 해보는 게 어떠냐 라고 제안을 하셔갖고 그 다음날 바로 배달 용기 몇 개 인터넷에 주문해서 직접 고기를 구워갖고 담아갖고 시간을 재서 한번 먹어봤어요.
네, 네,
15분이 지났을 때, 30분이 지났을 때, 50분이 지났을 때 먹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네,
그래서 시작을 했던 게 배달. 배달을 되게 적극적으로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코로나가 심하니까 이제 매출이 떨어지잖아요. 다른 이제 식당들은 다 직원들을 줄였어요. 근데 저희는 그때 직원들 하나도 안 줄이고 다 제가 데리고 있고 월급 드리고 배달이라도 집중하자. 그래야 이거 살아남는다. 그래서 저희는 그때 배달실도 개조를 그때 했고, 코로나 때는 배달 매출이 제일 많이 나왔을 때가 9,850만 원 정도, 1억 원 가까이 나왔고, 코로나 때보다 배달이 많이 줄긴 했는데 그래도 꾸준하게 주문을 주시고, 그때 직원들이 지금도 다녀요.
네. 아, 배달이. 음.
저하고 경력이 3달밖에 차이 안 나는 직원들.
근데 이 가게를 이렇게 잘 운영하고 계시는데 장사가 좀 잘 되고 수익도 많으면 가족들하고 놀러도 좀 가고 싶고 돈도 좀 쓰고 싶을 것 같은데 지금 거의 안 쉬고 장사하고 계시잖아요.
예, 저는 아직까지 매장에서 손님들하고 소통하고 커뮤니케이션하고 하는 게 좀 즐거워요.
음.
손님들이 아 맛있었다 그렇게 했을 때 되게 뿌듯해요. 앞으로도 아마 오토로 돌리진 않고 상주하면서 손님들하고 호흡하고 계속 유지를 하고 싶어요.
이 영상 보면 자녀분들이 좀 서운해 하시겠는데요.
그런 부분이 항상 미안하죠.
네.
시작을 가족을 위해서 했는데 오히려 또 가족하고 보내는 시간이 좀 많이 줄어들고, 근데 이게 좀 더 우리의 나은 미래를 위해서 제가 지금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판단이 있기 때문에 가족들도 좀 이해할 거라고 생각해.
네. 아, 이제 다 온 거예요?
예, 이제 매장 있는 골목 도착했고, 오른쪽으로 은마 아파트가 있고 바로 맞은편에 저희 매장이 저기 왼쪽에 보이고 있습니다.
아, 은마 아파트 앞에.
예, 주로 이제 은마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이 많이 오세요.
연예인분들도 많이 사시지 않나요? 네.
가끔 매장에 오시기도 하세요. 강호동 님도 오셨고 가수 장범준 씨 오셔도 아는 척을 안 해요.
아, 네.
저희는 사적으로 식사하러 지나고 오시는 경우나 가족하고 오시거든요.
아, 또,
컨셉 자체가 매장이 편안하게 가족이 식사할 수 있는 그런 매장으로 만들고 싶어서 특별하게 뭐 서비스를 드린다거나 사인을 해달라거나 이제 그런 것도 전혀 없이 그냥 정말 손님으로 와서 식사 식당에서 하시고 가시는 거죠.
음, 어, 아, 혹시 보실 수도 있으니까 강호동님한테 한 말씀.
다음에도 한번 식사하러 오시고 다음에 오시면 사인 한번 요청하겠습니다.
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도착한 거예요?
아, 지금 직원분들 다 나오신 거예요?
예, 홀 직원분들이 나오셔갖고. 이거 무거워? 할 수 있어?
아, 가게가 꽤 넓네요. 몇 평 정도 되는 거예요?
예, 60평 정도 되는.
아, 60평 정도?
예.
직원분들도 많으신데요?
예, 주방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전원이 다 근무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방 3명, 홀 한 8명, 그래서 11분 정도 근무하고 계시고.
어,
여기가 저희 주방입니다. 상추 같은 거나 이거 들어오면 주방에서 자체적으로 날짜를 표시하고 먼저 들어온 거 먼저 사용하고, 예, 지금 정리하고 계신 분이 저희 매니저님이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여기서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5년 정도 됐어요.
5년 정도?
네.
아, 사장님하고 몇 개월 차이 안 나신다는 분이
네.
3개월 차이 나시는데.
<laughs> 맞습니다.
되게 오래 일하셨네요.
네, 가족 같은 분위기에 여러 가지 이제 좋으니까.
진짜 진짜 가족같이 생각하나요?
뭐, 그럼요. 엄마 아빠까지는 아니고 오빠 삼촌 정도?
오빠 삼촌 정도?
<laughs> 네.
이거 지금 여기는 뭔가요? 이렇게 굽는 걸 직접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 예, 이게 초벌실이에요.
아, 고기가 초벌해서 나가는 거예요?
예, 초벌해서 나가요.
아, 이런 식으로.
예, 이게 하남돼지집 시그니처 중에 하나예요.
또 다른 특별한 점이 있나요?
저희가 국내에서 최초로 돼지고기랑 이제 명이조합.
네. 아, 명의가 여기가 그럼 최초였던 거예요?
예, 제가 알기로는 최초로 명이 조합을 해서 큰 시그니처가 됐고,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직원분들이 다 고기를 구워주세요.
아,
그래서 손님들은 직게 드실 일도 없고 가위 드실 필요도 없고 직원들이 맛있게 구워주는 걸 이제 드시기만 하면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장점이고 손님들이 계속 찾아주는 이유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직원분 이렇게 하라는 거 보고 계시면 부담스러워하지 않을까요?
아니요, 저분이 저보다 잘해요. <laughs> 저보다 잘해서 제가 본다고 긴장하거나 불편하거나 하지 않아요.
<laughs> 네. 아, 전혀 없어요?
예.
아, 불은 일부러 저렇게 내서 굽는 건가요?
예, 높은 온도에서 초벌해야 겉에를 익히면서 안에 육즙하고 기름기를 잡아줘요.
어,
골고루 다 노릇하게 코팅이 된다 하거든요.
음,
코팅이 되면 안에 이제 육즙이 다 잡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잘라서 구워서 드셨을 때 입에서 빵 터지는 거예요.
그럼 육즙을 탁 잡아준 다음에 가서 구워주시는 거네요.
예, 네, 저게 되게 기술이 많이 들어가요, 생각보다.
네. 어, 지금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
오늘 들어온 고기 스펙에 맞게 들어왔는지, 삼겹살이 비계 살코기, 비계 살코기 이렇게 삼겹으로 있어서 삼겹살이잖아요.
어, 이게 다 삼겹살이에요?
이런 거 이제 검사하고, 예, 밑에는 삼겹하고 오겹이에요.
그러면 돼지집이니까 돼지고기만 파는 건가요?
예, 저희는 돼지고기만 하고 있어요.
아,
위에 같은 경우는 항정이나 목살 같은 거, 예, 아시겠지만, 예, 요거는 항정, 요거는 목살.
예, 항정이에요? 어, 목살.
예, 뭐,
아, 처음 오시면 이렇게 체크부터 하시는 거네요.
예. 사장님들이 오래되시면 고기나 이제 식자재를 등급을 조금 낮추는 경우가 있어요. 덜 좋은 걸 쓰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금전적인 이유인데 드셔보신 손님들은 아마 다 느끼실 거예요. 아, 고기를 바꿨구나, 뭔가 좀 안 좋은 걸 쓰는구나 다 느끼실 거예요.
어, 재료를 바꾸면 손님이 더 잘 안다는 거네요.
예, 왜냐면 저도 제가 단골로 다니는 그런 집 가면 뭔가 바꾸면 탁 느껴지더라고요. 눈앞에 이익 조금을 쫓기 위해서 손님들이 피해를 보신 거죠. 사실 제값 내고 제값된 음식을 드셔야 되는데 그런 부분 때문에 저는 좋으면 좋은 걸로 바꾸지 등급을 낮추진 않아요.
음, 어, 야채도 더 비싸더라도 무조건 좋은 걸 쓰고 무조건 다 좋은 걸로만 하신다는 거네요.
아, 예. 예, 그쵸. 내가 정말 좋은 재료로 준비해와서 정성스럽게 음식을 드렸다. 이렇게 떳떳한 마음도 있고 만족감이나 성취감도 있어요, 사실.
음,
앞으로도 그렇게 할 의지가 있고 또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보통 이 시간대 와서 하는 게 뭐냐면 직원들 몰래 이렇게 사이드 메뉴를 제가 그냥 테스트 해보신 걸 이렇게 찍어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찍으면 주방에서는 제가 먹는지 모르고 손님 건지 알고 조리를 해서 주세요.
근데 맨날 올 때마다 이렇게 드셔보면 사장님인지 아는 거 아닌가요?
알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날 직원의 컨디션이나 상황에 따라서 하는 대로 나오니까 피드백을 바로바로 해주는 편이에요.
아, 오면 맨날 드셔보시는 거예요?
예.
가게 매출이 많이 나오는 특별한 노하우는 없다고 하셨는데 꾸준함이라는 노하우가 있으신 거네요.
예, 내가 매일 해야 되는 거, 식당이 기본적으로 유지돼야 되는 부분들 변함없이 그냥 꾸준히 하고 있는 게 비결인 것 같아요.
아, 이게 사이드 메뉴 김치찌개예요?
예, 김치찌개 같은 경우는 보통 당일 끓여요. 뚝배기에 소분해 놔서 주문이 들어오면 뚝배기 채로 이걸 데펴서 나가는데 어느 날은 좀 싱거울 때가 있고 짤 때가 있어요. 오늘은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괜찮아요.
맛있어요. 예.
이건 뭔가요?
잔치국수예요.
식사하고 오셨어도 이렇게 사이드 맛을 보시는 거예요?
예, 그리고 먹기 시작하면 좀 아까우니까 다 먹는 편이라서.
<laughs> 살이 많이 찌시겠는데요?
<laughs> 예, 장사하면서 한 10kg 정도 쪘어요.
식사 다 하신 거예요?
예, 지금 식사 다 마쳤습니다.
항상 이렇게 옷 갈아입고 일하시는 거예요?
예, 항상 유니폼 다 착용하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사장님인지 모르실 수도 있겠는데요?
다시 얼굴 보면 아실 것 같아요. 직원들하고 연령대가 좀 틀려서.
<laughs> 지금 쓰시는 건 뭐예요?
두건이에요. 이렇게 착용하고 하면은 땀이나 이물질 같은 건 커버가 되죠.
잘 어울리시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지금 보시면은 학생분들이 좀 많이 오시네요.
예, 대치동 특성상 학원이 많아요. 공부하고 하니까 이제 부모님들이 잘 먹이고 그런 성향이 좀 강하세요. 그래서 단골분들은 이제 미리 어머니가 결제해놓고 이제 아이 오면 드리는 경우도 있고, 학원 끝나고 학생분들 쭉 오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가족분들 쭉 오시고.
사장님은 주로 어떤 일 하시는 거예요?
손님 오시면 응대하고 여기 서 있으면 주방도 보이고 초벌실도 보이고 홀도 다 보여요.
네.
그래서 여기서 딱 보다가 바쁜 곳, 밀리는 곳 가서 제가 이제 투입해서 이제 일을 도와주고 있어요.
기사님 이렇게 기다리시는 거예요? 배달?
예, 예.
고기 구울 때 주로 어떤 점들을 좀 많이 보고 구우세요?
고기가 뭐랄까 겉은 바삭하고 안에는 좀 소프트하게 그렇게 구워질 수 있도록 제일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네. 여기 지금 다 학생분들인 거예요?
네.
다들 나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고3이요. 고3이요.
고3이요?
네.
여기 자주 오시는 거예요?
자주 오죠. 한 2주에 한 번 정도 오는 것 같아요.
아, 2주에 한 번 정도? 몇 인분 주문하신 거예요?
저희 두 명이서 5인분 시켰어요.
5인분? 여기 고기 맛이 좀 어때요?
맛있어요.
지금 이 판은 뭔가요?
고기의 라고 해서 이제 고기 다 이제 익은 거 올려드리면 드실 때 따뜻한 상태로 이제 드실 수 있는 거죠.
네. 타지 않고
예.
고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구워주시는 거예요?
예.
주문할 때마다 1인분 추가해도 구워주시는 거예요?
예. 예, 1인분도 다 해드려요.
이렇게 구워주시는 이유가 있나요?
오셨을 때 그중에 한 분은 꼭 고기를 구우셔야 되잖아요. 고기는 저희가 다 해드리니까 대화에 집중하실 수 있고 그런 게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지금 어떤 거 넣으시는 거예요?
배달의 민족에서 주문 들어온 건데 포스에 찍고 있고, 배달이 많이 들어올 때는 여기 있는 게 다 찰 정도로 주문이 많이 들어오세요.
네. 아, 이건 지금 배달 포스인 거네요.
예, 배달만 찍는 포스예요.
아, 배달 매출이 한 6천 이렇게 나오면 바쁘겠네요.
배달만 또 전문으로 담당하는 직원분들이 따로 계세요. 여기가 이제 배달실이에요.
아, 이런 식으로.
예, 원래 룸이었던 공간을 개조해갖고 배달만 하는 공간으로 바꿨어요.
여기가 원래 룸이었는데 지금 위에 이거 후드도 일부러 다신 거네요.
예. 예, 일부러 공사에 달리고요.
아, 여기 고기 굽는 공장이네요. <laughs>
예, 어쨌든 저희가 오프라인 매장이 있는 곳이잖아요.
네.
호에서 식사하시는 공간하고 배달하시는 공간하고 이렇게 구분이 돼 있으면 더 낫겠다 싶어갖고 교차 오염도 좀 막고 식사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식사하시고 그런 의미에서 좀 공간을 분리를 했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고기 구워서 포장해서 나가는 거네요.
예, 포장해서 라이더분들 오시면 들고.
이게 지금 다 주문 들어온 고기들이에요.
예, 지금 저렇게 빌지에 들어온 거 이렇게 쭉 순서대로 나가고 있어요.
아, 그럼 바로 여기서 이제 초벌해서 나가는 거네요.
예.
고기 굽는 것도 다 배우신 거예요?
네, 보통 시작할 때 본사에서 이론교육, 실습교육까지 다 교육을 시켜주세요. 기본적인 건 거의 본사에서 배우고 나오고 그 다음부터 이제 자기가 얼마큼 노력하냐에 따라 갖고 되는 거죠.
만약에 굽다가 고기 태우면 어떻게 하나요?
그러면 보통 저희가 먹죠. <laughs> 그날 저녁 반찬이에요.
아, 배달 고기도 초벌해서 갖다 주는 거네요.
예, 배달 나가는 고기도 저희가 모든 과정이 다 똑같아요.
네.
김치도 그때그때 구워드린 것도 똑같고 나가는 반찬도 똑같고 매장에서 드신 거랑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저희 매장에서 제일 많이 찾으시는 모두만판이라는 세트 메뉴예요.
모둠 한 판이면 삼겹살, 목살 뭐 여러 가지 섞어서 나가는 거네요.
예, 49,000원이에요.
모둠 한 판 얼마예요? 49,000원.
원래 제가 이제 고기를 더 빠르고 잘 잘랐는데 팔 수술하고 나서 아직 이게 핀이 박혀 있어갖고 손목이 잘 안 돌아가요.
네. 아, 아이고. 그러니까 일에만 집중하니까 팔이 망가지는지 모르고 하셨던 거예요.
예, 나중에 너무 통증이 심해갖고 병원 갔을 때는 이미 이제 외과적인 수술 외에는 <laughs> 방법이 없는 상태였어요. 작년 8월 달에 수술을 했고 지금도 이제 재활 중이에요.
어, 아, 김치는 이렇게 고기 기름으로 굽는 거예요?
예, 요렇게 해야 김치가 맛있고, 귀찮아서 미리 구워놓는 분들도 계신데 그러면 이제 손님이 받아보셨을 때 김치 맛이 많이 틀려요.
맛이 달라요.
예, 숨이 다 죽어있고 완전히 <laughs> 녹아있다라고 해야 되나?
아,
그렇게 돼요.
오른쪽에 차신 거 집게 주문이에요?
예, 본사에서 이제 만들어서 이렇게 해라 가위가 꽂히는데 고기를 구워드릴 때 필요한 도구가 다 꽂혀 있어요.
어.
순수익이 한 4천만 원에서 5천만 원씩 이렇게 버신다고 하셨는데 그 비용들은 다 모으고 계신 건가요? 아니면?
차만 두 대 샀고 그건 너무 이제 마음이 힘들 때 이제 샀던 거고, 그 외에 뭐 다른 데 돈 쓰지 않고 투자 쪽으로 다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네.
1호점, 2호점, 3호점 오픈하고 역세권에 있는 신축 상가를 하나 분양받아갖고 목표는 이제 건물이나 꼬마 빌딩 정도.
네. 어,
앞으로 사업장을 하면 웬만한 매장을 이제 자가로 하려고 계획 중이에요.
어. 사장님 건물에서 월세 내지 않고 마음이 힘들 때라고 하셨는데 어떨 때 좀 많이 힘들었었어요?
예, 월세 매장. 예. 정말 몸을 갈아 넣어서 일할 때 몸이 조금씩 망가졌어요. 뭐 허리 디스크 터지고 다리 인대근이 끊어지고 왼쪽 팔 뼈 절단 수술하고, 아 이걸 내가 좀 그만해야 되지 않을까, 이게 너무 힘들다 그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또 애기들도 아직 어리고 커 가는 걸 보면 아, 아직 여기서 내가 멈추면 안 되겠구나, 포기하면 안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요.
어, 어, 네. 음, 결혼하고 자녀분들을 가지면서 더 책임감이 강해진 거네요.
예, 아무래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음,
아이들한테는 제가 겪었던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비참함이라든가 그런 부분 알지 않게 하고 싶어요.
음,
저는 바다라는 걸 실제로 가본 건 20살 때예요. 20살 때 교회 수련회에서 처음 가봤고, 비행기를 처음 타본 건 31살이고 <laughs> 그 당시에는 몰랐어요.
네,
아, 원래 다 이렇게 타나 보다 했는데 여유가 생기고 나서 그 상황을 돌아보니까 아, 정말 내가 비참하게 살았구나.
네.
우리 아이들은 그런 비참한 거 모르고 살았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어, 직원분들이 잘 유지되고 관리될 수 있는 사장님만의 노하우들이 또 있나요?
사업 초창기 때는 그런 부분을 많이 신경 썼어요. 월급, 보너스, 회식비 이런 금전적인 부분으로 많이 집중해서 했는데 1년, 2년 지나 보니까 그게 아니었다라는 결과를 받았어요.
네.
아, 이게 금전적으로 많이 채워진다고 직원들이 일을 열심히 하는 게 아니구나.
어,
그 다음부터는 직원 사장 구분 없이 똑같이 그냥 열심히 일하면서 같이 땀 흘리고 즐겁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나는 너희를 일을 시킨 사람이 아니고 같이 일하는 사람이다.
음,
이거를 하다 보니까 직원들도 작은 거부터 변화가 생기더라고요. 예를 들면 뭐 소모품을 좀 아껴 쓴다거나 지나가다 떨어진 휴지를 줍는다거나, 지금은 이제 우리 매장이라는 얘기는 직원들 입에서 나와요. 직원들이 손님을 대하는 태도도 많이 틀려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떤 직원도 사장님보다 더 열심히 하거나 그렇게 할 생각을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예.
전화 받으면서 손님 주문까지 받으시네요.
아, 예, 멀티로 해야 돼요. <laughs>
<laughs> 자영업을 한 5년 이렇게 하시면서 잘 유지해 오셨잖아요. 지금 창업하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간단하게 또 한 말씀 해주신다면.
잠시만요. 전화 한 번만 더 받아도 돼요?
아, 예.
예. 예, 하남대씨입니다.
네, 간단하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예. 앞으로 창업을 생각하시거나 계획하시는 분들한테는 특별하게 뭐 비법이나 이런 거보다는 마음가짐이 좀 중요하다 생각해요. 처음에 루틴 업무를 하시다가 나중에 잘 됐을 때는 그걸 손을 놔버리세요. 자기가 정말 잘 됐을 때도 손 놓지 않고 꾸준하게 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 생각해 보셔야 할 것 같고, 그 고민도 많이 하세요.
어, 네.
프랜차이즈로 오픈을 할까, 자체 브랜드로 할까.
음,
요거는 이제 성향에 따라서 틀리다고 생각해요. 자기가 특별한 비법과 레시피가 있고 노하우가 있다 그러면 자기 간판을 걸고 이름을 걸고 하셔도 될 것 같고, 그게 아닌데 자영업을 하고 싶고 외식업을 진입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이제 수 있는 부분이 이제 프랜차이즈인데, 프랜차이즈는 어느 정도 실패할 확률을 좀 낮춰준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생각하시는 브랜드 이제 가서 식사도 해보시고 거기 사장님하고도 말씀도 좀 나눠보시고, 가능하면 본사에 가서 본사 직원분들 어떤 생각인가 어떤 마인드인가 이런 것도 좀 얘기를 나눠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촬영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예. 제가 일하는 모습 별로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스스로 하면서도 사람이 그렇지 않아요. 제가 하는 걸 만족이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정말 열심히 하고 있구나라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확신이 많이 없었는데 5년 동안 쭉 똑같은 일을 해왔던 거를 오늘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아, 내가 그래도 열심히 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고, 초창기 때 마음 잃지 않고 계속 열심히 하고 있구나, 앞으로도 더 오랫동안 더 열심히 잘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진짜 어려울 때부터 부인분이 이렇게 연애도 하고 결혼도 하시면서 이렇게 같이 곁을 지켜주셨잖아요.
네, 맞아요.
일하는 모습 오늘 처음 보셨을 건데 영상 편지 한번 아내분한테 간단하게 한번 해주신다면.
예. <laughs> 솔직히 좀 이런 표현도 잘 못하는 편이어서 와이프가 결혼하고 나서 고생을 많이 했었어요. 경제적으로도 고생을 많이 했고 애들 키우면서도 고생을 많이 했는데 옆에서 이제 많이 못 도와준 부분이 와이프한테만 맡겨놨던 부분이 되게 미안하고 죄송한 마음이 있어요.
네.
아, 여보, <laughs> 나하고 결혼해서 고생 많이 했고, 예, 앞으로도 더 고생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내가 최선을 다해서 우리 가족 생각해서 정말 한눈 팔지 않고 초심 잃지 않고 거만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열심히 한결같은 모습으로 일할 거고, 또 한결같은 모습으로 아버지로서 가장으로서 남편으로서 자리 지킬 테니까 앞으로도 더 믿고 좀 같이 가줬으면 좋겠어. 고맙고 사랑해. 휴먼스토리 화이팅!